칠 절로 십사 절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오 장 칠 절로 십사 절 말씀 함께 합독합니다. 그러므로 그들과 함께 하는 자가 되지 말라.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주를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시험하여 보라. 너희는 열매 없는 어둠의 일에 참여하지 말고 도리어 책망하라. 그들이 은밀히 행하는 것들은 말하기도 부끄러운 것들이라. 그러나 책망을 받는 모든 것은 빛으로 말미암아 드러나나니 드러나는 것마다 빛이니라. 그러므로 이르시기를 잠자는 자여 깨어서 죽은 자들에게 아, 죽은 자들 가운데서 일어나라. 그리스도께서 너희에게 비추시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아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비추어 주셨다. 비추고 있다. 어둠의 일, 빛의 일. 어둠과 빛은 하나다. 뭐 모든 말들이 어, 표현의 모습에서 이렇게 여러 갈래로 표현되고 있지만 그 내용은 하나, 한 가지를 얘기하고 있는 그 사실의 모습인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게 되어지게 됩니다. 이 성경 전체가 많은 이야기를 또 스토리를 담고 있지만 그 모든 스토리의 중심, 그 하나님께서 완성하시려고 하시는 하나님의 뜻, 그 프로리죠. 그 계획, 그 모든 모습, 그거 외에는 아무것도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 하나님이 이루시려고 하시는 그 일을 이루시기 위하여 그 많은 스토리를 이 성경 속에 담아두셨고, 그 하나님이 내가 이렇게 일하고 있다, 내가 이렇게 열심을 내고 있다, 이것이 나의 사랑이고 나의 이름이다. 그리고 끝으로 그 예수 그가 나의 나타난 사랑이다 라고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clears throat> 그 나타난 그 사랑이 결국에는 십자가라는 그곳에서 죽어 우리의 가장 두드러진 어떤 그 보여지는 것 중에 뚜렷하게 보여진 사실로, 사실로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말씀이었다라고 말씀을 해주시고 계시지요. 그래서 우리는 그러한 모든 스토리를 통해서 아버지가 말씀해 주시고자 하시는 진정한 하나님의 그 사랑을 우리가 알아보고 알아듣고 또 알아듣는 그 안으로 우리는 흡입될 수 있는 그 하나님이 이루시려고 하시는 그 결정체가 되어진 나의 모습이 되어져야 옳다라고 말씀을 해주시는 겁니다. 이렇게 에베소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그 하나님이 무엇을 이루시고를 원하고 계시는가, 무엇을 성취하시려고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가, 우리는 이것을 알아가고 있는 지금의 모습인 겁니다. 정말 우리 자신들이 이러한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안다면 이 말씀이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는가를 아니 들을 수가 없지요. 그 말씀 앞에 정말 무릎을 꿇고 그 내용이 뭐예요? 그, 그 내용을 내게 알려주세요라고 간절히 그 하나님 앞에 간청할 수밖에 없는, 또한 나의 어떠한 모습이 그러한 것을 듣지 못하게 하고 있다면 말씀은 방망이라고 말씀하셨고 또 불이라고 말씀해 주셨지요. 그래서 불 같은 말씀, 그 방망이 같은 말씀으로 나의 그 모든 것들이 부서지고 태워지고 깨어지는 그 모습이 되어서 정말 하나님 말씀하시는 그 말씀을 알아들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하는 겁니다. 아, 오늘 본문 에베소서 오 장 칠 절로 십사 절 말씀에서도 말씀하시는 그 모습은 그러므로라는 그 에, 말을 시작으로 이 말씀을 하고 계시지요. 그러므로라는 그 표현은 죄송합니다. 예, 그러므로라는 그 표현은 앞에 뭔가를 말하고 있었기 때문에 너희는 그러한 모습을 알고 있다면 이제 이러한 모습으로 살아가라라는 그러한 모습을 표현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전에 그 말씀들을 우리가 보게 되어졌을 때에 어떠했었는가? 하나님의 말씀을 어찌 보면 사람의, 사람의 말로, 하늘의 말씀을 땅의 말로 알아듣고 행동했던 그 행동들, 내가 그 하나님의 말씀을 잘 알아듣고 행동하고 있었다 여기고 있었던 그 많은 것들이 이 땅의 말의 모습이었고 땅의 것을 추구하게 하는 그러한 모습이었다는 것을 우리에게 지적해 주었던 겁니다. 오 절 한번 잠시 보면은 너희도 정녕 이것을 알거니와 음행하는 자나 더러운 자나 탐색, 탐하는 자, 곧 우상숭배, 이렇게 그 모든 걸 통틀어서 우상숭배하고 있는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었던 겁니다. 말 그대로 음행하는 것, 또 더러운 것, 그러한 걸 탐하고 있는 그 자체가 우상숭배다라고 얘기하고 있다면 우리의 전 삶이 뭐다? 우상숭배의 모습이다라는 얘기지요. 결과적으로 그 하나님을 그 하나님으로 온전히 섬기지를 못하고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또 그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그 말씀을 알아듣지 못하고 있었다는 얘기와 같은 겁니다. 우상이라는 것은 그 신, 내가 섬겨야 될 오직 하나밖에 없는 그 신, 천지 만물을 지으셨고 나를 하나님의 아들 되게 해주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내가 잘 따르고 그 하나님 말씀을 잘 알아듣는 나이여야 할 그 모습인데 그 말을 알아듣지 못하고 있게 되어졌을 때에 내가 지금 알아듣고 있다 여기고 있는 그 소리들이 나를 하나님의 아들로 삼으시려고 하시는 그 하나님의 음성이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그 하나님의 음성이 아니면 다른 하나님, 다른 신이라는 얘기지요. 그렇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음성을 내가 알아듣지 못한 그 자체가 다른 하나님을 섬기고 있는 것이고 그것이 곧 우상 숭배를 하고 있는 그 모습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불, 불교에 가서 불상을 보고 절하는 것을 우상 숭배다. 또 조상들에게 제사하는 것을 우상 숭배하는 거다. 또 돌에게 어? 빌고 있는 그 모습이 우상을 섬기는 거다. 또 나무를 향해서 빌고 있는 그 모습이 우상 섬기는 것이다. 이렇게 우리는 내 상식 속에서 내가 알고 있는 그 모습 속에서 우상의 모습을 정의하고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런 것도 우상숭배라고 할 수 있겠지만 정말 우상숭배가 바로 이것이다. 내가 너희를 나의 아들 삼으려고 하고 있는데 이 모든 말씀들이 그 아들 되게 하려고 하는 그 말씀인데 너희는 이 말씀을 그 아들 되게 하는 그 말씀으로 알아듣지 못하고 너의 인생의 도덕과 윤리, 또 복의 개념으로, 또 건강 치유 개념으로 이러한 말씀으로 너희들이 듣고 있다면 이것이 본연의 내가 말하고 있는 그 말을 알아듣지 못하고 너희는 내 말이라고 하고 있지만 그것이 다른 하나님의 말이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참 알아듣기 거북한 그러한 소리인 거지요. 이러한 소리를 듣기가 거북한 그 모습인 겁니다. 곧 나의 신앙을 책망하는 것이고 나의 신앙을 옳지 않다고 얘기하고 있는 이 말씀, 이 모습이기 때문에 이러한 말씀들을 이렇게 알아듣기가 너무 힘든 거예요. 그래서 통상적으로 내가 알아듣고 있었던 그 모습으로 아, 우상 숭배하지 말라. 이것을 그냥 내 눈에 보여지고 내가 알고 있는 그 상식선에서 그렇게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우리 자신들, 그렇게 하면서 내가 이렇게 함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키고 있다라고 여기고 있는 겁니다. 그것뿐만이 아니라 나는 하나님의 아들로서 지금 살아간다 라고 자부하고 있는 거고요. 실상은 그렇지 아니하고 있고 또 전혀 그 말씀과는 상관없는 그 생활들을 하고 있다는 얘기지요.
좀 더 보면, 보면 지난주에 다 말씀을 드렸던 거지요. 어. 우상 숭배자는 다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나라에서 기업을 얻지 못한다. 이렇게 기업을 얻지 못한다. 하나님 아들 못 된다. 우리가 좋아하는 그 천국 못 간다. 음? 주여 주여 하는 자들마다 그 하나님 나라에 못 들어간다 말씀하시는 그 말씀과 일맥상통하는 그 말씀의 모습인 겁니다. 우린 다 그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여기며 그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 하나님 앞에 예배한다고 하고 있는 우리 자신들의 모습 아닙니까? 이게 주여 주여 하는 그 상태의 그 모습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나의 주인이십니다. 이게 주여라는 그 소리의 의미입니다. 하나님은 나의 주인. 이렇게 하나님은 나의 주인이라고 고백하고 있는 나인데도 불구하고 진짜 그 하나님은 나를 모르신다 말씀하고 계신다면 이보다 엄청난 충격이 어디 있겠어요. 일평생 우리는 신앙생활 해가고 해오고 있었습니다. 또 뭐 가고 오는 것뿐만입니까? 항상 지갑에 어? 물질이 따라갔었고 또 나의 노력과 봉사 이것이 항상 따라다녔던 그 모습에 있었던 겁니다. 어느 때는 형제들에게 눈총을 받으면서까지도 교회 일에 열심을 냈고 또 부모에게 쇼를 해야 되는데 쇼를 하지 못하는 그러한 상황에 이르면서까지도 교회 일에 충성했던 우리 자신들의 모습 아니었습니까? 저 자신도 그렇게 많은 시간들을 해왔었습니다. 세상 친구들은 다 끊어야 된다라고 여겨서 세상 친구들과 멀리했고 저도 그, 그것이 올바른 신앙인지 알았고 그렇게 해야만 되는지를 알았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해왔던 거예요. 근데 이렇게 말씀을 정말 알고 보니 정말 음? 너무나 답답한 그 모습, 그 신앙생활이었다는 것을 알게 되어지게 됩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바로 알지 못하게 되어지면 이렇게 내 삶에 치명타의 오점을 남길 수밖에 없는 그 생활을 할 수밖에 없어요.
이렇게 신앙생활하는 그들이 천국 가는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기업으로 받지 못한다라고 말씀을 명확하게 해주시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육 절 말씀에 누구든지 헛된 말로 너희를 속, 속이지 못하게 하라. 이런 말. 예수 믿는 사람은 세상 친구들을 멀리해야 된다. 음? 세상 친구들의 그 모든 것을 끊어야 된다. 또 예수 믿지 않는 자와 결혼하지도 말라. 결혼하면 안 된다. 이런 것이 헛된 속임의 말이라는 얘기입니다. 음? 나 자신이 그 안에 속해 있는데 그런 걸 다 등지면은 어? 산속으로 가야지요. 왜 세상 속에다 왜 살아갑니까? 음? 말도 안 되는 그러한 소리로 우리를 현혹해서 인생을 정말 그 음? 헛된 삶을 살아가게 만드는 그러한 일들을 어, 저 자신도 그렇게 해왔고 그렇게 권장했었던 나의 모습이었습니다. 모르면 어쩔 수가 없어요. 헛된 말로 너희를 속이지 못하게 하라. 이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가 불순종의 아들들에게 임한단다. 임하고 있다. 이렇게 우리는 그 말을 듣고 행동한 그 행동의 모습의 결과가 그게 불순종이고 불순종의 아들들이다. 이 불순종의 아들이라는 표현을 쓰니까 좀 고상해 보이겠지만 이게 무엇의 아들이라고요? 우리가 가장 싫어하는 마귀의 아들, 사탄의 아들이라는 얘기예요. 곧 그게 마귀고 그게 사탄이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마귀가 뭐 따로 있고 사탄이 따로 있는 그 모습이 아니라 마귀의 아들은 마귀예요. 사탄의 아들은 사탄이고요. 그 부자지간은 똑같은 존재인 겁니다. 뭐 틀린 존재가 아니라 똑같은 종속의 모습으로 존재가 똑같은 거예요. 그러므로 하나님의 아들은 하나님. 그게 똑같은 종속의 문제로 모습으로 이렇게 이루어지는 사실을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말을 이상하게 우리가 듣고 있다 보니까 이러한 말을 하면 응? 이 단, 삼 단이라는 그러한 표현을 일삼게 되는 겁니다. 모르니까.
자신이 지금 부모로부터 태어난 사람의 아들, 사람이라는 것을 얘기하는데 그게 잘못됐다고 얘기하고 있다면 뭐가 맞는 거겠습니까? 그럼 사람의 아들이 짐승입니까? 사람의 아들은 사람이잖아요. 그 사람이라는 그 표현은 아버지도 사람, 아들도 사람, 그 손자도 사람. 아, 방송 중에 전화가 오면 참 암담하죠. 아, 휴대폰으로 뭔가를 하다 보면 이런 결례를 음, 범하게 됩니다. 그래서 아, 내가 사람의 아들, 그 사람의 아들이 사람이라는 그 표현과 똑같은 모습으로 하나님의 아들은 하나님이다라는 표현을 하게 되는 겁니다. 또 마귀의 아들은 마귀, 마귀다. 사탄의 아들은 사탄이다. 이 표현이 뭐가 잘못됐느냐라고 말하는 겁니다. 음. 이렇게 불순종의 아들들에게 임한다. 그 불순종의 아들, 그 마귀의 아들은 마귀다. 마귀의 아들은 마귀로 그 마귀가 가는 그 나라를 가게 되어진다라는 것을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그러므로 칠 절 말씀, 그러므로 그들과 함께하는 자가 되지 말라. 그들, 그들이 어떤 거였습니까? 그 불순종의 아들들의 모습으로 행하고 있는 그 삶, 그 행동들, 그 말들. 하나님의 말씀을 그 하나님이 말씀하시려고 본연의 그 말씀으로 알아듣지 못하고 내 어떠한 그 인간의 모습을 통해서 알아듣고 있는 그 일들, 그 세상적인 말로 알아듣고 있는 그것들, 내 욕심적으로, 아니 우상숭배적인 그 모습으로 말씀을 알아듣고 있는 그들의 그 모습, 그들을 얘기하고 있는 거죠. 그러므로 그들과 함께하는 자가 되지 말라. 그들의 말을 듣는 자가 되지 말라. 그 말을 듣고 그 말에 무서워서 벌벌 떠는 자가 되지 말라. 이거 하나면 하나님 앞에 저주받습니다. 이런 얘기를 종종 서슴없이 하고 있잖아요. 이 교회 떠나면 하나님이 저주하십니다. 기가 차잖아요.
그 하나님은 그렇게 졸보 하나님이신가요? 음. 그러니까 아, 참 우리 인생의 모습이 참 그러하다라고 할 수밖에 없어요. 저도 저와 함께하던 분이 예를 들어 떠나가게 되면 저도 가슴이 아파 그런 소리 하고 싶은 마음도 있어요. 그래야 그 사람이 겁을 먹고 떠나지 않게 되어지니까. 참 욕심이 그러한 모습으로 그런 행동을 하게 만드는 그 모습을 보이게 되는 겁니다. 네. 그래서 팔 절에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우리 모습이 이러하다는 거예요. 내가 불순종 아들이었다는 거예요. 내가 마귀였고 내가 사단이었다는 얘기입니다. 마귀 사단을 멀리서 찾으려고 애쓰지 마시라는 얘기입니다. 바로 나 자신이 마귀였고 나 자신이 사단의 모습이었던 겁니다. 말 자체가, 행동 자체가 그 일을 일삼았던 그 모습인 거예요. 음? 뭐 마귀라고 해서 뭐, 응? 괴상한 일들만 하고 있는 그 모습이라고 생각하고 있겠지요? 음? 가장 고상한 사람이 오히려 마귀일 수가 있어요. 정말 우리가 교회 안에서 가장 의롭게 산다고 하는 그 사람이 마귀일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자신의 육신의 어떠한 걸 저, 절제하고 자제하고 참고 인내하는 그러한 모습으로 그 말씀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그 말씀을 잘 적용하고 있는 그 사람이라고 할 수밖에 없지요. 말씀을 들으면 그 말씀을 자신은 잘 적용하게 되어지는 그 사람, 그 사람이 우리가 볼 땐 의로워 보이고 참 그리스도인다운 그 모습으로 보이게 되어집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그 말씀을 통해서 그걸 보게 되어진다면 그것이 불순종의 아들의 모습이라는 얘기예요. 진작 그 하나님의 말씀을 하시고 계시는 그 말씀으로 알아듣지 못하고 내가 그 말씀을 잘 적용해서 내가 이루고 있는 그 생활들을 하고 있는 그 모습, 그것이 불순종의 아들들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너희가 전에 어둠이, 우리도 그렇게 행동을 해왔던 거잖아요. 뭐 잘했든 못했든. 응? 우리는 그 말씀 들으면 그렇게 잘 적용하려고 발버둥 쳤던 우리 자신들 아니었습니까? 이게 적용이 잘 안 된다, 안 된다 싶으면, 음? 철야도 나가고 또 기도회도 나가고 또 예배 시간 빠지지 않고 나가고 그것도 저것도 안 되면 음, 기도 놀러 가서 음, 삼 일 금식, 일주일 금식, 뭐 열흘 금식, 아니면 사십 일 금식, 이렇게 우리는 나의 모습을 쳐서 그 말씀 앞에 복종할 수 있는 자가 되게 하려고 이렇게 행동들을 하고 왔던 우리 자신들의 모습이었던 겁니다. 이건 멀리 찾을 필요 없어요. 바로 나 자신이 이렇게 해왔고 이러한 모습이었다는 것을 우리는 부인할 수 없잖아요. 너희는 전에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그 어둠을 알게 되어진 그 모습이 하나님의 빛이 임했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아, 이렇게 행동하는 이 행동들이 바로 불순종 아들들이 행하는 그 모습이구나. 이것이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그 길이 아니구나. 우리가 이룰 수 있는 이 말씀들이 아니구나. 이걸 알게 되어진 그것이 하나님의 빛이 내게 임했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아닌 것을 알게 되어진 것. 나라는 나의 존재가 하나님의 의를 이룰 수 없다는 것을 알게 되어지는 그 사실이 하나님의 빛이 내게 임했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게 빛이에요. 뭐 하나님께서 태양을 비춰, 비치는 그 빛처럼 짠하고 우리에게 비춰주시겠습니까? 음? 우리는 그렇게 연상하게 되어지고, 그래서 꿈에 하나님이 내게 이런 빛을 비춰주셨어. 난 이 빛을 받았어. 이렇게 간증하는 사람들도 뭐 종종 계시고요. 바로 나 자신이 이렇게 열심을 내고 있었던 그 열심이 하나님의 의를 이룰 수 없는 사실이라는 것을 알게 되어지는 그 모습이 뭐다? 하나님의 빛이 내게 비춰진 증거다라고 말씀을 해주시는 거예요. 너희가 저런 어둠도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그러면 내가 어둠의 자녀였던 모습 속에서 행했던 수많은 일들, 이제 그 일들을 이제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제 멈추는 거지요. 아, 이렇게 해서는 안 되는 거구나. 이것이 하나님이 말씀하고, 말씀하시고자 하시는 본연의 의미가 아니었구나를 알게 되어졌을 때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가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고 말씀하시는 그 말씀인 겁니다. 음?
그걸 알아듣는 것이 행하는 거예요. 음? 예를 들어 어, 마태복음 이십삼 장 이십삼 절입니까? 어, 바리새인들을 향해서 너희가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행하고 이것을 하라라고 말씀하셨던 그 말씀, 그 십일조에 대해서 아, 말씀을 해주셨지요. 그 말씀을 해주시는 의미가 이것도 버리지 말고 저것도 행하라고 하시는 그 의미를 주셨던 그 말씀이냐라는 얘기입니다. 우리는 그 말씀을 듣고 아 그래, 하나님이 십일조를 하라고 하시네 라고 하면서 십일조 생활을 잘 적용해 왔던 우리 자신들이었습니다. 이게 불순종의 아들들이 행하고 있는 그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그 말씀을 그렇게 알아듣고 있으니까 너희가 이렇게 알아듣고 있었지 라고 하시는